안녕하세요. 서울당구연맹 표은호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런 식으로 배치가 좀 떨어져 있을 때 이런 공들 칠 때 어떻게 활용하는지 설명드릴게요. 숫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 날로, 날, 여기가 영, 일, 이, 삼, 사, 오 되겠죠. 이렇게 영, 일, 이, 삼, 사. 그리고 내 공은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 플러스 이. 그죠? 그리고 이쪽은 요 근처가 영, 일, 이, 삼, 사 요 정도 돼요. 여기까지 안 가고 한 사 요 정도 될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요 공을 맞추려면 공이 이 정도 떨어져야 돼요. 자, 떨어진 공 계산입니다. 여러분, 요거는 그 대신 여러분이 노리는 지점이랑 그리고 내가 제일 적구를 딱 먼저 맞췄을 때 어디쯤 맞겠다를 아셔야 돼요. 이거 그거를 모르시면 계산하기가 조금 어려워져요. 일단은 요렇게 공 옆으로 선을 잽니다. 떨어진 공. 제가 이렇게 노릴 거니까 이렇게 재요. 그러면 요 숫자를 읽습니다. 여기. 여기 날. 일이죠. 일. 여기를 읽는데 우리가 여기 붙어있는 공은 원래 치는 거니까 비껴치기 시스템이 여기를 읽어요. 이렇게. 이렇게 쟀을 때 옆으로 쟀는데 그 다음에 내가 치고 맞아요. 그럼 이렇게 되죠. 이렇게 맞을 거예요. 그러면 요 맞는 부위가 또 거의 한 칸 차이 나죠, 지금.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요렇게 숫자를 읽으시고 요거 숫자 읽으신 다음에 일이죠. 그 다음에 칸수를 더해줍니다. 요거 칸수 이렇게 한 칸 차이 난다고 어, 이 차이 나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한, 한 칸 차이 나니까 일을 더 더해줘요. 그럼 지금 요렇게 읽었을 때 숫자가 일이고 요 칸수가 한 칸 차이 나니까 대, 대략 한 칸 차이 나니까 대략 일 정도 더 주겠습니다. 그러면 저기 숫자는 벌써 플러스 이예요. 여기 플러스 또 이죠. 사 하고 제 숫자가 여기서 이제 빠지는 거죠. 마이너스 이가 빠지죠. 그러면 이거는 two tip만 주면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two tip 주고 저건 거의 일자로 움직일 두께로 그러면 그렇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Two tip 주고 저건 거의 일자로 움직일 두께로 그러면 그렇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예를 들어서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요거 약간 어렵나요? 자, 여러분들 이런 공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이런 공이 있어요. 이런 공이. 약간 애매하죠? 약간 애매합니다. 칠만한 게, 자, 조금 더 떨어뜨려 놓을게요. 이렇게. 자, 칠만한 게 별로 없습니다. 뒤돌려치기는 이쪽 저쪽 다 안 나오고요. 요럴 때는 비껴치기가 답이 될 수가 있는데, 요거 한번 계산해 볼게요. 이제 이게 익숙해지면은 빨리빨리 읽으실 수 있는데, 처음은 차근차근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옆에 선을 이렇게 그어요. 그어서 내 큐가 가르치는 끝에 지점. 원래 우리 공이 여기 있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끝에 지점을 이렇게 딱 보는 거예요. 보면은 영, 일, 일이라는 숫자 나왔죠? 그리고 우리가 이걸 쳐요, 공을. 요렇게 가게 치면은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맞을 거예요. 요 근처 맞겠죠? 그러면 원래 맞아야 되는 지점보다 한 칸이 떨어졌으니까 또 플러스 일 해줍니다. 한 칸 떨어졌다고 이거 숫자가 영, 일, 이, 삼이니까 이제 이 플러스 해주시면 안 돼요. 칸수로 플러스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일이랑 한 칸이니까 이라는 숫자 나왔어요. 여기 들어가는 건 몇이죠? 영, 영, 일. 일 정도 돼야 들어가는 공이에요. 그죠? 그럼 플러스 쪽은 삼이라는 숫자가 나왔습니다. 그죠? 플러스 쪽은 삼이고 이제 이쪽 내가 출발하는 쪽에서 영하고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삼에서 일을 빼면은 투 팁이라는 숫자가 나왔네요. 그러면 요 공을 요렇게 보낼 수 있는 두께를 설정하시고 요렇게 그 설정으로 한 뭐 사분의 일 정도 되겠네요. 그 정도 설정하시고 투 팁을 주시면은 이 공을 공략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요 공을 요렇게 보낼 수 있는 두께를 설정하시고 요렇게 그 설정으로 한 뭐 사분의 일 정도 되겠네요. 그 정도 설정하시고 투 팁을 주시면은 이 공을 공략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해결이 됐죠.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 비껴치기를 쓸 때 보통 떨어진 공들 보면은 대부분이 일이나 그 정도 사이만 쓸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요런 식으로 돼서 딱 되면 여러분들이 아는, 우리가 아는 비껴치기가 안 돼요. 긴 형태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길게 치는 우리가 아는 숫자 범위로 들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영, 마이너스 일, 일, 이, 삼, 사 이렇게 요런 식으로 돼 있고, 사실 공이 이렇게라도 있어야지 키스가 없죠. 그러니까 맞는 부위가 많이 차이 나야 뭐 이까지도 차이 안 날 거예요 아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그죠? 일 점 오 정도 차이 나죠. 이러면 요것도 거의 일이라고 치면 돼요. 이런 식으로 되죠. 자, 요, 요거 한번 해볼까요? 자, 요런 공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약간 애매하죠? 이쪽으로 길게 옆돌리기 치셔도 되지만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놓을까요? 옆돌리기 치기 좀 어렵죠, 그러면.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요런 공이 있으면은 애매해지죠, 이제 요 공은. 조금 더 놓을까요, 이렇게. 자, 요럴 때는 비껴치기 더블 형태로 쳐야 되는데, 여기 숫자 저번에 배웠죠? 그러니까 요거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읽으니까 거의 <clears throat> 일이에요. 그리고 내가 요렇게 맞으면 또 일이에요. 합이 이죠. 이란 숫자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죠. 여기 들어가려면은 더블 형태는 여기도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랬죠. 그럼 이 공은 무회전으로 공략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회전으로 되게 또 얇죠. 얇게 천천히 공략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중간을 향해서 가서 이런 식으로 득점이 되는 거죠. 무회전으로 되게 또 얇죠. 얇게 천천히 공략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중간을 향해서 가서 이런 식으로 득점이 되는 거죠. 계산이 어렵나요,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요거 익숙해지시면은 굉장히 빨리 칠 수 있을 거예요. 자, 하나만 더 예를 들고 끝내겠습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놔볼게요. 자, 이렇게 나왔어요.
요공 이렇게 노려보는 지점 보고 일, 그리고 내가 맞추면 한 대략 이 정도 맞을 거니까 한 칸이죠. 또 플러스 일, 이라는 숫자 나왔습니다. 요건 맞으려니까 한 요 정도 와야 맞겠죠. 일, 삼이라는 숫자 나왔습니다. 그리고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니까 삼에서 마이너스 이 하면은 원팁 주시면 되는 거예요. 두께, 요렇게 가는 두께 잡아놓고 원팁. 자, 회전 조금 더 들어가는지 한 이만큼 맞았네요. 요런 식으로 해결하시면 됩니다. 두께, 요렇게 가는 두께 잡아놓고 원팁. 자, 회전 조금 더 들어가는지 한 이만큼 맞았네요. 요런 식으로 해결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수업 내용은요. 직접 내가 옆에다 손을 대서 보이는 지점을 읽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대충 아셔야 되겠죠. 내가 실제 치면 한 요 정도 맞을 거다. 요 칸수를 더하신다는 거. 그것만 유념하시면은 요 비껴치기 긴 형태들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자신감 가지고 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